나갈 수 있나? 경찰, 경찰한테 걸렸습니다. Hey, yo, what's good? It's your boy 에이든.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저는 지금 엘에이 로스앤젤레스에 있고요. 코리아타운에 있고요. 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 그러면은 레몬 이십사 시라는 대회에 놀러 갈 거예요. 출전은 안 하고 놀러 갈 건데 그 레몬 이십사 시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더 설명드리기로. 레몬 이십사 시란 무엇인가를 설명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레몬 이십사 시란 르망 이십사 시를 패러디한 내구성 레이스 대회로서 현재 미국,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대회가 이루어지고 있고 역사는 짧지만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록되어 있는데 가장 많은 이백십육 대의 참가자를 가지고 있는 대회입니다. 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보통 네 명으로 이루어진 팀으로 미국 돈 오백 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육십만 원 남짓한 돈으로 자동차를 사야 합니다. 만약 이 액수가 넘어갈 시에는 페널티가 부과되게 되지만 대부분 그보다 돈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패러디 경기라고 해도 안전상의 문제로 안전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육 점씩 roll cage, race car 소화기 들어가야 하며 레이스 하네스 그리고 full Snell 헬멧 레이스 수트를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은 레몬 이십사 시지만 미국에서는 보통 십사 점 오 시간의 레이스를 이틀에 걸쳐서 뛰게 되는데 여덟 시간 토요일, 육 점 오 시간 일요일을 뛰게 됩니다. 토요일 경기가 끝나게 되면 많은 팀들이 garage에 모여 맥주를 마시며 축제 분위기에 젖어 파티를 하다가 다음날이 되면 또 빡시게 육 점 오 시간 레이싱을 뛰게 됩니다. 체력도 좋아야 하며 차에 대한 지식도 풍부해야 하고 무늬만 패러디 경기이지 실제로는 아마추어가 뛸 수 있는 가장 멋있는 경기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뛰고 싶은 경기입니다. K타운 기름값 무엇?
개인적으로 기름값 더 많이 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엘에이 바닥에 차가 좀 없어지지.
네, 출발하기 전에는 이제 인앤아웃에서 밥 먹고 가려고 네, 햄버거 집에 왔습니다. 인앤아웃.
더블 더블 두 개 도전.
도전? 아니.
패티 굽고 더블로가 치즈 더블.
네, 그래서 더블 더블이에요.
고기 내장, 치즈 내장. 먹어봐.
네, 여러분 저희 시킨 거 보세요. 아, 역시 인앤아웃은 언제 먹어도 진리.
맛은 둘째치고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인앤아웃. 뭐 연상, 영상 편지.
아니야, 그런 거 하면은 나중에 더 안 보내줘.
아. 아, 네, 경찰, 경찰한테 걸렸습니다.
Uh, how's it going?
Hello, sir.
Stopped you for your speed, ninety-five and a sixty-five. Can I see your driver's license, your registration, your insurance, please?
이제 북쪽으로 이제 오 번 타고 가고 있었는데 경찰한테 잡혔습니다.
이렇게 해줘, 이렇게.
<laughs>
돈에 많아, 돈에.
네, 도네이션.
Donation.
<laughs> 경찰이 이제 멈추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driver license, registration, 보험 이렇게 세 가지 물어보거든요. 찾기 쉽게 해놓으면은 이게 금방금방 주면은 또 금방금방 끝나니까. 그리고 요즘은 거의 웬만하면은 경찰들이 안 봐줘요. 막 시비 걸거나 절대 개기면 안 됩니다. 미국 경찰은 이제 개기면은 곤란해져요. 그럴 필요 없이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면 변호사 사, 어, 사면 되니까 말싸움 하시지 마시고 침착하게 해결하면 됩니다.
다 같이 내려가지고 다 같이 내려서 여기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여기 앉아 있을 수도 있어.
All right, sir. Like I said, this is a ticket for your speed, okay? I just need you to sign in the red box. There's a pen on the bottom if you need it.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ed up.
And then uh, you'll get a notice from the court within the next couple weeks letting you know how to take care of it. If you don't get that notice, give the court a call. Their number's on the bottom of your copy. You can find out what's going on, okay?
Okay.
Alrighty. There's all your stuff. And then when you leave, build up your speed on the shoulder as much as you can. And when it's safe, merge back into traffic, okay?
Okay. Okay.
You guys drive safe.
Thank you.
Thank you. 네, 그렇게 사건은 일단락이 났습니다.
네, 이제 보셨죠? 일부러 티켓을 먹은 겁니다. 유튜브.
<laughs> 네. 이게 다 계획된 거예요, 여러분. 네.
아까 내가 저 경찰 있다, 야, 쏴! 그래가지고 그때 잡은 거야. 딱 구십오 마일 맞춘 거지.
이게 다 양이에요, 여러분, 양. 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달리고 있어요, 지금.
이 새끼들 뭐 위에 막 간판, 간판 달고 달리고.
<laughs> 어, 생각보다 빠른데 저 차는? 오백 불짜리 차가 아닌데 저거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출전하는 사람들이 알브이 가지고 와가지고 다 이렇게 setup을 하고 자동차도 고치면서 네, 이렇게 다 캠핑을 하는 거예요.
알브이 갖고 와서 이렇게 하는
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기름을 넣고 있는데 옆에 저게 이제 불 나면은 안 되니까 저렇게 다 safety equipment를 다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뒤에 있어 너? 그냥 이게 쉽게 생각할 게 아닌데.
아니죠, 이게 약간
되게 체계적이네.
그래, 다 저거 레이싱 수트까지 입고 한단 말이야.
네, 저는 지금 버튼 윌로우라는 트랙에 도착을 했고요. 네, 기욱스타님 여기 계시고요. 기욱스타님은 오늘 이제 racer car driver로 오늘 출전을 하신 거고, 저는 구경을 하러 왔는데 레몬 이십사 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아, 형 근데 나는 차들이 이렇게 빠를 줄 몰랐어요.
차?
네, 차들이 되게 빠르죠.
아, 빠르진 않아.
그래요? 아니, 제가 보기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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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도 스피드 될 줄 알았는데 봐봐, 이제 저 존나 빠르잖아. 오백 불 자동차여야 되는데 오백 불은 아닌 것 같아.
편법만 있어. 그러니까 사고 난 차 갖다 사가지고 오백 불 샀다.
그러니까 편법. 예. 예.
아니면은 친구한테 타면서 오백 불 샀다.
아, salvage다라고 하면서.
음, 음.
어.
근데 차 있잖아.
예.
오십 불짜리 차야. 오십 불.
아, 진짜 오십 불. 아, 르망 이십사 시라고 해가지고 프랑스 국기를 딱 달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처참하게 <laughs> 패스하는 건 처음이야.
그러니까 익숙, 익숙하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형은. 총 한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까지 달린 다음에 제일 많이 돈 사람이 이기는 방식입니다. 물론 오백 불이 넘어가는 차량들은 페널티를 받아가지고 심사위원들이 좀 더 순위를 낮추거나 높이거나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솔직히 순위에 상관없이 자동차를 사랑하고 이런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공동체인 느낌으로 이렇게 즐기는 건데, 뒤에는 엄청난 굉음의 자동차들이 달리고 있고 바람은 많이 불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You hit seventy this time.
I hit seventy.
Okay, I that's the max I hit was seventy.
네, 이제 기욱이 형이 이제 드라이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I wanna know, I swear I should go, no, I don't wanna let you down. You just Wanna know how far I will go, 'cause you know I will stay around. So let me know, let me know where to go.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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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There's spark on two cylinders, but two cylinder does not have spark.
Yeah, these two don't have any, any spark.
If this is a crank sensor, there'll be no spark whatsoever.
Nope.
다들 모여가지고 머리를 써가지고 지금 고치려고 하는데 워낙 근데 차가 또 오래되고 어, 오백 불 주고 산 자동차니까, 아, 오백 불 아니야 오십 불 주고 샀다 그랬나? 기욱이 형이? 오십 불 주고 샀대요. 그러니까 오십 불짜리 차가 갑자기 시동 팍 걸리고 레이스 다 돌면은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말이 안 되는 레이스를 하는 곳이 레몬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 네, 이제 기욱스타님이 시동을 드디어 걸어가지고 네, 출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시동이 걸렸어요. 이제 가는 겁니다. 물론 사 실린더 중에서 두 실린더밖에 안 지나가지만 갈 수 있어요, 그래도. 네, 어찌됐건 그래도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Here's how we normally meet him.
This is how we greet him.
When we meet him, here's what we do.
How are you, sir?
Here's what we, here's what we do. Here's what, here's what we do.
예, 형 오늘 레이스가 어땠어요?
어우, 개따였어요.
왜, 왜 따였어요, 형?
실린더가 두 개가 안 되더라고요.
아, 지금
<laughs> 그래서 오늘 이기통을 했습니다. 파트를 구하려고 찾아봤는데 여기저기 다녔는데 오늘 그걸 못 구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냥 끝내겠습니다. <laughs> 아, 솔직히 태어나서 이렇게까지 패스장에 처음이라서 저도 <laughs>
형이 원래 몇 초, 몇 분 몇 초 나오죠, 이 트랙에서 에스 투 타우젠 가지고?
이 분 under로는 항상 들어가거든요.
이 분 under로?
네, 이 차가 지금 삼 분 나오거든요.
그래. 이제 아, 알씨.
아, 예. 아, 사실 이 그 레몬 레이스카가 이제 차는 싼 걸 써도 되는데 그 딴 걸 몰라도 이제 그 안전장비만큼은 이제 제대로 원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안에 이제 roll cage 같은 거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레이싱 시트에다가 이제 하네스 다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런 배터리 kill switch나 네.
이게 kill switch, 이게 배터리 하나 kill switch고 이거 하나는 이제 뭐 fuel이나 다 extinguisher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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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저기 안에 보시면 이제 소화기도 있고요.
네.
race car니까 이제 이거 다 뺐습니다. 이것저것 최대한. 네. 그 업 원래 그런 하던 차였어요.
더비 같은 거 하려고 만든 자동차인가요? 아.
많이 쓰다가 이제 저분이 이제 이 차를 갖다가 이제 오십 불에 샀어요. <laughs> 네, 오만 원.
오십 불, 오만 원. 오만 원.
근데 오만 원짜리 맞, 맞습니다.
진짜 오만 원짜리 그래도 이 정도 달린 거면 대단한 거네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달릴 거면은 <laughs> 날개 있어요.
날개, 예, 여기 스포일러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달려있는 스포일러. 이건 뭐 이베이에서 산 건가?
Too much downforce.
<laughs> Too much downforce.
차가 안 나간다. 차가 직선에서 못 나가더라고요. 이거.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형.
아, 우리 다음에 또 기회 좋은 게 있으면 또 한번 트랙에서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수고하셨어요. 아, 물론이죠. 에이든이 추천하는 자동차 관리용품 에어로 코스메틱. Hi guys. Hey guys. Hi.
아,
아, 이백, 이백, 아니, 전문가 말 들어야지. What's that? Super engine in it? Like a flat engine? Oh, like a oh, E J.
아,
이거는 splitter까지 달고 이거는 와.
그거 그 그거랑 마찬가지인 거네. 라이트 같은 거네. 탈모 트랙도 있어.
<laughs> 얘네 벌써 맥주 마시고 있어.
너니?
어, 부셔서.
어, 나이스.
나 이거 야,
야, 야 이걸로, 야 이걸로 나가자.
비전, 비전, 비전.
비전.
<laughs>
존나 멋있다.
네, 이렇게 토요일 날의 레이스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오늘 이 차들이 아침 열 시부터 지금 오후 여섯 시까지 달린 거고요. 아, 그리고 내일 이제 네 시간 반 정도를 더 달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자동차를 parking을 한 다음에 이제 어, 튜닝 할 것도 하고 고칠 것도 고치고 한 다음에 타이어 로테이션도 하고 내일 레이스를 준비를 할 겸 이제 다들 가족들이랑 피티인들이랑 다 모여가지고 이제 바베큐도 구워 먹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진지하게 하는 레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 약간 파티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laughs> 구사사로 출, 출전할까요?
어, 구사사. 어.
근데 나 구사사 있는 거 깜짝 놀랐어.
그니까, 그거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났어.
아니 그 차 가격 영이잖아. 공짜잖아.
야, 구사사를 뚜껑, 야, <laughs> 야, 야.
아, 형도 비디오 봤구나. <laughs>
에이, 내가 얼마나 라이크 노려준지 알아?
아니, 구사사를, 구사사를 앞유리만, A 필러만 두고 뚜껑을 따는 거야.
어. 네.
멋있겠는데?
어, 뚜껑을 따고 롤 cage를 어?
음. <laughs> 은근히. 네.
그냥 저런 식으로 치는 거야. 위로 그냥 차, 차 넘어가게.
네. 한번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봅시다.
어, 진짜.
그러니까
그 구사사를 찾아보자. 아까는 그 차를. 어떻게 한번 잘 생각을 해보. 이건 뭐예요, 형?
뭐야 이게?
이거는 유튜브에 못 나갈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아, 이거 유튜브 나갈 수 있나?
야, 뒤에 현대. 아니, 이거 차 색깔도 북한 국기 색깔이야.
어, 그, 그니까요, 그니까.
차 색깔도 북한 국기 색깔이야.
Hi guys. Can I, can I film this? Oh yeah, yeah, yeah. 아, mirror도 안, 트래픽이 많으니까 mirror도 이렇게 하는구나.
You know what happened?
Hi. 아, 안에 이게 license plate가 아, 근데 이저
기본 삼천 불짜리. 헬멧 지금 스틸로.
와, 이거는 포원. 또 이거는 다 custom으로 welding을 다 때렸네. Mad Max. Wow, amazing. 이제 Baby Shark.
야, 백일도 구구구고 백텐도 구구구야?
다 먼저 사지.
아니면 아예 저쪽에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I have a, I have the same car at home. That's why.
Oh,
yeah, I have a nine four four too.
아, 저기 안에 보면은 이제
네, 여러분 지금 트랙 세션이 끝났기 때문에 어, 트랙에 올라가가지고, 그러니까 서킷에 올라가가지고 걸을 수가 있어요. 걸어가면서 이제 노면이 어떤지, 어디에 crack 있는지, 어디가 패치가 났는지 corner by corner 이렇게 걸으면서 이제 기욱형처럼 이제 트랙에서 잘 아는 형들한테 설명도 듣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서 조금 걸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해가 지고 여기가 사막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네, 이게 그래서 막 매드맥스 같이 정말로 지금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굉장히 지금 추워졌어요, 날씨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술입니다. 와, 이거 완전 매드맥스인데요? 아, 근데 추워졌어.
춥다, 근데 너무.
어, 추워졌어.
비 오니까 존나 춥다. 와, 아, 여기도 아스팔트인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여러분, 이게 제가 걸으려고 그랬는데요, 트랙이 자동차로 달릴 땐 모르는데 진짜 여기 실제로 트랙 위에 있으니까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요. 여기 보면은 제 끝에 보이지도 않죠. 저기 일 번 코너가 저기 있는 건데 저기 사람이 두 명 있거든요. 카메라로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지금 뒤에 보시면은 노을 지는데 정말 예술이에요.
네.
조금 살짝 벌어져봐. 그러니까 간격을. 좀.
네, 그럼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고, bye!
조대꾸 부탁드립니다.
조떼꾸, 조떼꾸 욕 같은데 욕 아니라 꼭, 예, 조떼꾸 부탁드립니다. <laughs>